안녕하세요. 초고수영어 지원입니다. 자, 어순 심화 9강. 자, 오늘 내용은 좀 개인적인 감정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제 뭐 긴 문장을 뭐 만드는 법을 알려주겠다, 뭐 어순을 극복시켜 주겠다, 이러면서 이제 뭐 유튜브 영상 몇 개를 제가 클릭을 해봤는데, 뭐 이제 그러니까 예상대로 이제 별로 이제 그렇게 실속은 없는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뭐 이제 뭐 긴 문장에서는 뭐 and나 or 같은 그런 접속사를 써서 문장이 길어진다 하는데, 그 정도는 이제 뭐 거의 초급 수준, 중학교 1학년 수준이고요. 실제로 이제 긴 문장을 만드는 접속사는 and, or이 아니라 그 이상 레벨의 접속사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도 좀 다룰 거고요, 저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문장, 절, 긴 문장에 대해서 만들려면 일단 이 문장과 절의 차이를 먼저 알아야 하거든요. 뭐냐면, 이제 문장이 무엇이냐 하면은 보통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주어 동사. 네. 근데 이제 또 절이라는 것도 뭐냐 하면은 보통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어 동사. 자, 그러니까 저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문장도 뭐 주어 동사라고 그냥 이렇게 말하고 절도 주어 동사 이렇게 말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문장이나 절이나 둘 다 주어 동사인 줄 알아요. 이게 명확하게 구분이 안 되면 결국은 긴 문장을 만들 수 없습니다. 그래서 문장과 절의 차이가 무엇인지 먼저 정확하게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사실 주어 동사가 아니라 주어, 술어라고 불러야 하고요. 자, 그래서 문장과 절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 예문 I am a boy. 나는 소년이다. 얘는 주어도 있고 그다음에 뭐 주격보어, 술어도 있죠. 그래서 나는 소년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문장입니다. 자, 근데 두 번째 예문 I'm a boy and you're a girl 할 때 여기에서 I am a boy 얘는 주어, 술어 이렇게 있긴 하지만 이 I am a boy는 문장이 아니라 절입니다. 자, 그러니까 같은 의미 덩어리지만 I am a boy는 문장이라고 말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 I am a boy, you are a girl에서 I am a boy는 문장이 아니라 절입니다. 자, 이것을 구분하는 기준이 뭐냐? 간단합니다. 지금 I'm a boy는 이 전체가 하나의 문장입니다. 이 전체가. 그래서 문장이라는 것은 그 말 시작해서 마침표 찍기까지 그 전체를 하나의 문장이라 합니다. 자, 근데 두 번째 예문 같은 경우는 I'm a boy and you are a girl 했을 때 이 I am a boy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I am a boy and you are a girl 해서 girl까지가 하나의 문장인 겁니다. 그러니까 좀 색깔로 구분을 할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문장인 겁니다. 그리고 그 문장 안에서 하나의 의미 덩어리 I am a boy. 이건 문장 안에 들어가는 일부 내용입니다. 일부 덩어리예요. 일부 의미 단위. 그럴 때는 이걸 절이라 부릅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전체, 이 시작에서 마침표 찍기까지 그 전체를 문장이라 부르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I am a boy는 boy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you are a girl까지 이 전체의 일부이기 때문에 이 경우는 절이라고 부릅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절이라 부르려면 이렇게 이제 접속사가 있어야 합니다. 접속사. 그리고 뒤에 또 you are a girl 해서 이렇게 주어 술어가 있고요. 그래서 얘도 절이죠, 또. 그래서 일단은 좀 쉽게 말씀을 드리면 절이라는 것은 반드시 접속사도 있어야 하고 그리고 단독으로 존재할 수도 없습니다. 절이라 부르려면 절이 이렇게 두 개 이상 있어야 해요. 그래서 I'm a boy, 얘는 또 절이 될 수가 없어요. 얘는 그냥 I'm a boy 이 전체가 문장이지 절은 아닙니다. 근데 얘는 I'm a boy and you are a girl 해서 이 I am a boy는 절이지 문장은 또 아닌 겁니다. 왜냐하면 이 전체 문장 I'm a boy and you are a girl 이 전체 문장의 I'm a boy는 그 일부이기 때문에 I'm a boy를 문장이라 부를 수 없고 절이라 부르는 겁니다. 자, 대충 이해되셨죠? 그래서 문장이란 절이란 둘 다 주어 술어의 형식을 지닙니다. 하지만 절이라는 것은 그 문장 전체 일부를 가리킬 때, 그리고 절이라 부르려면은 이제 절은 두 개 이상 있어야 하고 절은 두 개 이상 있어야 합니다. 절이 두 개면 접속사는 한 개입니다. 지금 and가 접속사거든요. 그리고 뭐 절이 세 개면 접속사는 두 개가 되고요. 절이 네 개면 접속사는 뭐 세 개가 되고 뭐 이렇습니다. 여튼 예, 문장과 절의 차이 확실하게 이제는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이래야 긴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I'm a boy, 뭐 접속사가 없는 문장을 가장 이제 기본적인 단순한 형태, 심플한 형태에서 단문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단문은 지금까지 뭐 어순 실전이든 어순 심화 그 8강까지 다 다루었습니다. 대부분의 문장이 다 단문이었어요. 8강까지 다룬 문장들은. 근데 이제 그 명사 설명어 중에 접속사가 나오는 그 예문들은 걔네들은 단문이 아니라 이제 복문에 해당합니다. 사실 그러니까 난이도가 있는 예문들이었고 그 전에 이제 뭐 그러니까 이제 여튼 접속사가 없는 문장들은 단문입니다. 그래서 1번 예문 보면 The bus arrived at 7 in the morning. 그래서 버스가 도착했다 7시 아침에 이렇게 되죠. 근데 이 문장 전체에서 여튼 그 뭐야 접속사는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단문이라고 합니다. 단문. 그 단문보다 좀 이제 큰 단위가 중문이 되는데요. 중문. 얘는 그렇게 없잖아요. 얘도. 중문이라는 거는 이제 영어로는 뭐 compound sentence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이 compound라는 게 이제 혼합, 뭐 합쳐졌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두 개의 대등절이 두 개의 대등절을 잇는 접속사에서 뭐 대등 접속사 혹은 뭐 등위 접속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말은 되게 화려한데 내용 자체는 알맹이는 되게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절 she finished her work. 그녀는 그녀의 일을 마쳤다. 이 문장이랑 she went home early. 그녀는 집에 일찍 갔다. 이 문장이랑 둘 다 단독으로 쓰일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단독으로 쓰이는 이 두 문장을 그냥 이제 서로 연결했다. 그래서 대등한 절끼리 연결하는 접속사. 그것을 이제 등위 접속사 혹은 대등 접속사로 부릅니다. 뭐 이제 본인의 그 입에 달라붙는 표현을 쓰시면 돼요. 등위 접속사라 부를지 대등 접속사라 부를지. 그리고 이 대등 접속사, 저는 대등 접속사라고 하겠습니다. 이 대등 접속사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and, or, but, so, for 이렇게 있거든요. For도 이제 for는 거의 잘 안 쓰이고 실제로는 이렇게 네 가지인데 and, or, but, so 얘네들은 뭐 되게 초급 수준의 접속사이기 때문에 그냥 예문 하나씩만 보고 넘어갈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번 예문 여기 and라는 대등 접속사 쓰인 거죠. 보통 그리고라고 해석이 되고, 그래서 그녀는 그녀의 일을 마쳤고 그리고 이제 그녀는 집에 일찍 갔다 이렇게 됩니다. 3번 예문에서는 이번에 but입니다. 아, or입니다. or 혹은 뭐 이렇게 해석이 되죠. You can stay here. 그래서 너는 여기 머무를 수도 있고 혹은 you can come with us. 너는 우리와 함께 할 수도 있다. 함께 갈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죠. 다음 but입니다. 뭐 하지만으로 보통 해석을 하죠. He tried his best. 그러니까 그는 최선을 다했다. 그는 최선을 다했다. 하지만 he failed. 그는 실패했다. In the end. 결국에는 뭐 이렇게 되고. 자, so. It started to rain. 그러니까 비가 오기 시작했다. So 그래서 we went inside. 우리는 안으로 들어갔다. Inside 안으로 들어갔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네 가지 많이 쓰고요. for도 가끔 가다가 이제 대등 접속사 혹은 등위 접속사로 쓰이는데 이 경우는 이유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뭐 때문에 정도로 해석이 되죠. 많이 쓰진 않아요. 이 표현 자체가 되게 문학적인, 문어적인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잘 쓰는 표현은 아닌데 그래도 뭐 해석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I stayed home. 나는 집에 머물렀다. 난 집에 머물렀다. 왜? I was not feeling well. 몸이 좋지 않아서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태까지 봤던 모든 예문들은 중문입니다. 자, 중문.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일단 문장과 절의 차이를 아시는 건데요. 이 전체가 문장입니다. 문장 중에서도 이 전체가 문장인데 이 문장을 정확하게는 이제 중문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중문. 이 전체가 중문. 그 문장은 중문. 그 중문이라는 문장 안에 지금 이렇게 she finished her work 절이 하나 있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절은 하나만 있지 않습니다. 두 개 이상 있어야 되고 그래서 she went home early 이것도 절이 있고 그 다음에 절과 절을 잇는 이 and라는 지금 접속사가 있는 거죠. 되셨죠? 지금 2번부터 6번까지 모든 예문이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중문까지는 뭐 대등 접속사, 등위 접속사가 쓰이는 이 중문까지는 그냥 할만합니다. 이거는 자, 그냥 초급 수준이에요. 초보 수준. 누구나 다 압니다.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이 어순 극복하는 데 있어서는 얘네는 문제가 안 돼요. 실제로 문제가 되는 것은 그 다음 레벨이자 이제 사실상 마지막 레벨인데 복문입니다. 복문. 그리고 제가 여기 설명 접속사라 적어놨지만 이 복문에 대한 설명이 되게 부실합니다. 실제 그 학교, 뭐 학교가 됐다 학원이 됐다 문제집 같은 데에서도 되게 부실하게 나옵니다. 뭐 뒤에 영상에서 이제 얘기를 하겠지만 뭐 관계대명사 what 이러면서 되게 부실하게 가르칩니다. 그게 거기에서 좀 할 말이 많고요. 여튼 그리고 뭐 복문에 쓰이는 접속사를 보통 문법책은 종속 접속사라 합니다. 종속 접속사. 뭐 종속된다 해가지고. 그리고 뭐 복문이라는 이 말의 자체는 complex sentence에서 뭐 복잡한 문장이다. 뭐 이렇게 적혀있긴 합니다. 아무튼 이 뭐 종속 접속사가 쓰인다고 하는데 그 종속이라는 건 말 그대로 종속된다 이런 얘기거든요. 근데 보면 이제 해석을 해보면 I know, 나는 안다. That he's honest, 그가 정직하다는 것을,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이 that을 이제 보통 종속 접속사 뭐 이렇게 부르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영어를 역시 한국에 끼워 맞춰 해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걸 보시면, 그러니까 나는 우리말로 해석하면 나는 그가 정직하다는 것을 안다 해가지고 지금 나는 안다 했는데 그 아는 내용이 그가 정직하다는 것에서 뭐 숫자 순서대로 가면, 우리말 해석 순서대로 가면 나는 그가 정직하다는 것을 안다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분홍색으로 괄호친 이 부분이 이 앞에 있는 동사에 종속된다 해서 이 that은 이제 종속절을 이끄는 종속 접속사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 앞에 있는 게 이제 주인이 되는 주절, 그 다음에 이 that is honest는 이 주절에 종속되는 뭐 종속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 거꾸로 해석하는 법을 가르쳐 주고 있기 때문에 한계가 생기는 거죠. 예, 영어를 결국은 국어에 끼워 맞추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저는 어떻게 불었느냐. 결국은 영어는 그냥 시종일관 앞말을 뒷말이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뭐 종속 접속사 이런 말을 안 쓰고요. 그냥 앞말을 뒷말이 설명하는 절이다. 그래서 앞말을 뒷말이 설명하는 말. 그래서 저는 설명 접속사라 부를 겁니다. 설명 접속사. 이 영어 실력이 늘면 이제 I know가 한 덩어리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절이 한 덩어리로 보여요. 그 기억나세요? 예를 들어서 뭐 Teddy, 이게 명사고요. 그 다음에 a secret 하면 이거는 여튼 단어는 두 개죠. 얘는 명사구입니다. 그 다음에 또 뭐 예를 들어서 what he wants 이렇게 하면은 얘는 뭐 접속사이면서 주어 역할까지 하는, 여튼 접속사, 접속사, 주어 술어. 아, 얘가 주어 역할까지는 안 하네요. 여튼 테리는 명사, a secret은 명사고, 그리고 뭐 접속사 주어 술어긴 한데 여튼 얘는 절의 형태입니다. 얘는 절.
했을 때 여튼 명사가 됐든 명사구가 됐든 명사절이 됐든 이것을 한 덩어리로 보는 겁니다. 하나의 의미 덩어리로. 그래서 절도 여튼 하나의 덩어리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절이 한번 나오고요. 그러니까 예, 그 명사절이죠. I know. 뭐 이 말까지 들어가면 너무 복잡해질 것 같네요. 여튼 앞에 절이 있고 그 절을 뒤에서 또 설명을 하는 겁니다. 절이 절을 설명하는 거예요. 절이 절을. 그래서 절이 절을 설명을 하는데 그 방법이 세 가지입니다. 명사적으로 설명을 하느냐, 형용사적으로 설명하느냐, 부사적으로 설명하느냐. 이 세 가지를 깨치시면은 이제 어떠한 긴 문장이 나오더라도 내가 확고한 기준을 가지고 직독직해를 쑥쑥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뭐 여튼 앞에 있는 말이 보면은 여튼 주어 술어의 형식을 띠죠. 그래가지고 앞에 절이 있고 그 다음에 접속사 나온 다음에 뒤에 또 주어 술어의 형식이 나오죠. 이렇게 뭐 접속사 있고. 그래서 앞절을 명사적으로, 명사절이 설명하는 겁니다. 나는 안다, 그가 정직하다고. 이렇게 되고, 두 번째 예문은 이것은 책이다. 이것은 책인데 어떤 책인지 역시 절이 설명을 합니다. 내가 어제 산 책. 이렇게 하나, 둘. 그 다음에 I stayed home. 나는 집에 머물렀다. 근데 왜 머물렀다? It was raining because it was raining. 비가 오고 있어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절을 절이 설명하는 겁니다. 절을 절이. 그래서 뒤에 나오는 절을 이제 설명절, 그래서 설명 접속사, 명사절 접속사, 형용사절 접속사, 부사절 접속사. 이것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야 이제는 이제 긴 문장이 확실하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에 대해서는 좀 얘기할 게 많고 이거는 이후 강의에서 다뤄드릴 겁니다. 그리고 뭐 소위 말하는 그 관계대명사와 이런 것도 제대로 이제 풀어드릴 거고요. 그렇게 하면 이제 긴 문장도 거뜬합니다. 거뜬해지고 일단은 문장과 절의 차이를 명확하게 구분하십시오. 문장은 시작해서 마침표 찍을 때까지 그 전체가 하나의 문장입니다. 절은 그 문장의 일부일 때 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I know도 이것도 절이 되는 거고 that is honest, he is honest도 절이 되는 거였죠. 근데 얘는 이제 그러니까 명사 자리에 들어가는 절이기 때문에 이제 뭐 명사절을 이끄는 뭐 명사절 접속사 that 뭐 이런 게 있는 겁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9강에서는 이제 이렇게 문장이 길어진다는 걸 좀 소개를 드렸고요. 단문, 중문, 중문에 대해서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10강에서 중문에 대해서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다음에 11강부터는 복문에 대해서 제대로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네. 문장과 절의 차이 확실히 이해되셨죠? 그리고 절이라는 것은 일단 한 문장에선 두 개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절과 절을 잇는 접속사가 있어야 하고요.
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간단한 댓글이라도 꼭 남겨주십시오. 저에게 정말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감사합니다.